여행을 시작한 이후로 편집을 이렇게 빡세게 했던 적은 이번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방을 패킹해서 어디를 갈 것이냐. 오늘은 한번 기차를 타고 태국 북부로 이동할까 합니다. 치앙마이행 기차를 타려면은 제가 있는 스쿰빗 역에서 한 6정거장 거친, 지금 제가 있는 스쿰빗 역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후알람퐁 역으로 가면 되거든요. 응? 항상 헷갈린단 말이야. 확실히 기차역이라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내리네. 아, 여기 2번 출구로 나가면 되는구나. 아, 저쪽으로 들어가면 되겠구나. 저 출입구라고 써있네. 오, 와, 나 드디어 기차 타본다. I want to go to Chiang Mai.
Today?
Yesterday, 6:10.
6:10. How many people?
One person.
Passport, please.
Passport?
Yeah. Sleep. You want upper berth or lower berth?
Upper is cheaper?
Cheaper, yes. 941 baht.
How much is lower?
Lower, 1041 baht.
Can I pay in card?
Yeah. Today, Bangkok to Chiang Mai. Departure 18:10. You arrive there. Second class sleep, upper berth.
Okay.
โอเค ขอบคุณค่ ะ
네, ขอบคุณ ครับ. 여기 앞에서 바라봤을 때 옛날 클래식한 기차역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방금 저쪽에서 티켓을 구매를 했고요. 저쪽 통로를 지나가면은 플랫폼이 나올 것 같은데 이따가 저기서 기차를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일단 출구를 찾던 길이었는데 지금 출출하기도 하고 기차를 타면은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할 것 같아서 여기 중간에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끼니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있는데 여기 사람들이 왜 줄서 있지?
This omelette place?
One.
One.
Thank you.
네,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아니, 나온 김에 편의점도 잠시 들려야 될 것 같아요. 기차에서 요기할 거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쪽 앞에 세븐일레븐 보이네. 스낵류 코너에 왔는데 여기서 뭐가 맛있어 보이냐. 이거 한번 먹어볼까? 카라멜 팝콘인데 지난번에도 먹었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 초콜릿 맛인데 이게 달달하고 제 입맛에 맞더라고요. 이것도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물도 하나 구매하고요. 아침 생각해서 바나나도 하나 먹어야 되겠다. 네, 코쿤캅. 뭔가 식량이 많아진 느낌? 밥은 기차역 안에 들어가서 먹어야 되겠다. 자리를 찾아서 어디서 먹는 게 좋을지. 비주얼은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뱃속갈 크다 보니까 이 맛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당근하고 파가 없는 짭짤한 계란말이하고 밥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에요. 기차를 타기 전 화장실을 잠깐 들렸고요. 이제 치앙마이행 기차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 4번 치앙마이행 6시 10분 기차거든요. 칸마다 번호가 있는데 제가 5번이거든요. 번호를 찾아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 여기 5번이라고 적혀있다. 아이고. 오, 17번. 네, 공섭. 기차에 대한 첫 인상은 굉장히 조용하고 굉장히 깔끔한 분위기고요. 제가 지금까지 여행을 하면서 장거리 이동을 할 때 일반 버스, 슬리핑 버스, 미니밴은 타봤는데 이번에 기차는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바깥 풍경도 구경하고 개인적으로는 설렘이 가득한 이동기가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바깥에 세면대가 있고 화장실인데 겨우 일어서서 손 씻고 앉아서 볼일 볼 수 있는 수압은 괜찮네요. 수압 합격. 지금 기차가 상당히 많이 흔들리는데요. 만약에 볼일을 본다면은 이러한 느낌? 아, 이제 자리 만들어 주시려나 보다.
저도 승무원님께 부탁을 해서 2층 침대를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s that okay for you?
Yeah, that's fine. Yeah, that's fine.
가방 세로 길이보다 약간 더 긴 느낌인데 상당히 비좁긴 하죠. 하나, 둘, 셋. 2단계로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제가 하얀 베개랑 깔끔하게 포장된 blanket도 제공을 해주셨고요. 이게 옷걸이라고 해야 되나? 정확하게 무슨 용도로 사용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제 가방을 걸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 이상으로 너무 조용해서 최대한 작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기차가 저 혼자 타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 주변 승객들한테 피해를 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차를 타고 가면서 이야기를 많이 못할 수 있다는 점. 이 blanket 느낌이 엠보싱이 들어간 호텔 수건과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자 먹으려고 아까 사왔는데 소리가 너무 커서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1시간 동안, 1시간 넘었구나. 둘러보기도 하고 제 나름 기준의 매트리스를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 이렇게 매트리스를 보니까 3단 접이식 매트리스인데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그 군용 매트리스 있죠. 그런 느낌이고, 매트리스를 눌렀다가 떼면은 이렇게 다시 원형으로 복구가 되거든요. 딱딱하지도 않은, 그렇다고 푹신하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고, 위층 침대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아래층 침대보다 100바트 저렴하다. 하지만 위층 침대의 단점은 창문이 없다는 것. 지금 밖에서 어떤 상황이 돌아가고 있는지 조금은 답답하네요. 객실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침대의 푹신함 정도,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아직 불이 켜져 있기도 하고 많이 흔들리기도 하고 누워도 잠이 잘 안 올 것 같은데 눈을 계속 감다 보면은 또 잠이 올 수도 있겠죠. 그럼 여러분 잘 자요.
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날이 벌써 밝아졌네요. 생각보다 많이 불편할 줄 알았는데 기차 내에서의 취침은 나름 괜찮았던 것 같고요. 오늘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전 7시가 살짝 넘은 시간인데 여기가 방콕이거든요. 그 제가 현재 위치고 좀 올라가다 보면 여기 치앙마이인데 이게 GPS가 잘못된 건가? 현재 시간은 10시고요. 제가 방콕에서 출발해서 저 위로 치앙마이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 언제 도착하는 거지?
Yes, I thought we will at 12:30 or something we'll be there, or is it more delay?
Yes.
Okay.
How long does it take usually from Bangkok to Chiang Mai? 13 hours?
Yes.
13 hours.
Yes.
방금 기차 승무원한테 전달드린 이야기인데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기차 앞에 train accident가 발생해서 치앙마이까지 도착 시간이 좀 지연될 것 같다고 합니다. 원래 예정된 시간으로는 오전 7시에 치앙마이에 도착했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10시 21분이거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덕분에 제대로 된 기차 여행을 해보네요. 아침이 원래 포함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아침도 제공을 해주셨어요. 태국 입국을 했을 때 먹었던 꾸이짭 같은데? 네, 보시면은 내장이랑 돼지고기하고 계란 이렇게 들어가 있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식사로도 나쁘지 않네.
제가 지도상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한 치앙마이까지 15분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치앙마이에는 잘 도착을 했습니다. 항상 어디 갈 때마다 이동 시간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Welcome to 치앙마이. 지금 여기 도착해서 immigration을 가야 되거든요.
Taxi, taxi. You want taxi? You want taxi?
Can I check first? <laughs>
Oh, why check direct over there?
Direct?
Immigration is at 200 baht. In the airport. 150 baht, okay?
150?
ตำรวจ โอเค อ๋อตรวจสอบ โอเค โอเค
Chiang Mai Immigration Office? 사실 100바트도 좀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This one?
Yeah, you got.
Okay.
Now.
네, สวัสดีค่ะ. 제가 태국에서 체류할 수 있는 기간이 이틀밖에 안 남아서 먼저 이민국에서 비자 연장을 신청을 한 다음에 오늘은 치앙마이까지 긴 여정을 왔기 때문에 짐을 풀고 휴식을 취할 예정입니다. Have a good trip. Bye. 100 baht, okay. 네, ขอบคุณครับ. Yep. 치앙마이 이민국에 방금 도착을 했고요. 태국에 온 지도 벌써 2달이 되었더라고요. 시간이 너무 빠르죠? 내부에서는 이제 촬영이 어렵기 때문에 이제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진짜 오래 걸렸다. 지금 보이시나요? 5시 반 살짝 넘은 시간인데 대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오늘은 방콕에서 치앙마이까지 야간기차 내 침실칸에서 누워서 왔는데요. 이동 중에 기차 사고 때문에 늦게 도착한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 제가 사용했던 객실도 상당히 깔끔했고 창밖에 기차길 풍경을 볼 때 매우 정겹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성적인 시간을 가졌었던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낭만이 가득했던 기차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